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지난 2003년부터 학생들의 일기를 통해 인성교육을 운영해오던 사랑의 일기 연수원이 세종시의 신도시 조성 과정에서 갑작스럽게 철거됐습니다. 건물의 철거 방법과 과정에서 LH와 사랑의 일기 연수원은 3년 넘게 긴 싸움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사랑의 일기 연수원 고진광 이사장이 의문의 남성 3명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2003년 폐교된 금석초등학교를 리모델링해 개원한 사랑의 일기 연수원. 이곳은 1991년부터 2016년까지 전국 초중고 120만 명의 일기를 보관하며 청소년 인성교육에 앞장서고 있는 단체입니다. 학생들의 진로 탐색 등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은 물론 김대중 전 대통령 등 유명 인사들의 일기가 전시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2005년 세종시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사랑의 일기 연수원이 LH에 수용됐고 단체는 다른 곳으로 이전해야만 했습니다. 대전지방법원은 2018년 8월 9일까지 단체를 이전하라는 통보를 했고, 이에 사랑의 일기 연수원 고진광 이사장은 LH 측에 학생들의 일기책을 보관, 전시할 공간을 마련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LH공사로부터 연수원이 기습 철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고 씨는 3년간 컨테이너에서 농성을 벌여오다 지난 10월 31일 의문의 남성 3명에게 폭행을 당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느닷없이 제 양팔을 잡고 그걸 못 들어가게 하고 막 세 친구들이 막 하니까 저도 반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막 그런 중에 그냥 저를 그냥 엎어 때리고.
고 씨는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이었다고 항변하며 허리와 목 부위 등을 다쳐 3주째 입원 치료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전날인 30일 정체불명의 사람들에 의해 연수원 복구를 바라는 녹색 희망 리본 3만여 개와 태극기, 현수막 등이 훼손됐다며 계획적인 범행으로 의심된다고 말했습니다. LH 관계자는 하청업체 직원들이 현장 순찰 중 불법 시설물을 설치 중이던 고진광 씨를 발견했고 그 과정에서 직원들이 폭행을 당했다며 고 씨와 상반된 주장을 했습니다.
라인건설의 직원 세 분이 현장 소장, 안전과장, 직원 이렇게 현장 순찰을 이렇게 돌던 중에 이분이 이제 불법 시설물을 아마 설치 중이었었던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망치랑 삽자루 이런 걸 들고서 막 직원들을 폭행하고.
이에 경찰 관계자는 자세한 사건 경위에 대해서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사 결과는 아직 안 나왔고요. 저희 수사 중입니다. 지금 수사 중인 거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의 일기 연수원 고진광 이사장은 2016년 10월 일기박물관의 자료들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 신청하기 직전 기습 철거돼 세계기록유산 등재가 무산됐다고 주장했습니다.
2016년 9월 28일 날 새벽에 용역 160명 그리고 포크레인 뭐 장비하고 군사작전 하듯이 하루 만에 그날 다 실어가고 그리고 그날 또 때려 부수고.
이와 관련해 LH 측은 연수원 건물에 대한 소유권이 2006년 LH로 넘어왔고 강제 집행 관련 소송에서 승소했기 때문에 집행의 주체는 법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일단은 강제 집행을 위해서 저희가 소송을 한 건 맞는데 그 소송에서 이제 이기게 되면 강제 집행은 실제로는 법원에서 집행을 하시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LH에서 강제집행 주체 자체가 이제 LH가 아니라서 그 부분은 저희가 설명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한편 26일 오전 세종지역발전협의회는 고진광 대표 응원차 사랑의 일기 연수원 옛터를 방문, 철거 현장을 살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 LH와 세종시가 일부 중재안을 내놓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아직까지 타협에 이르지 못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사랑의 일기 연수원의 대체시설 건립 또는 이전지 마련 요구가 수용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이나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